그래가지고 인범이가 낫냐 창훈이가 낫냐?
예? 아이 외모는 아무래도 여진구를 닮은 제가 낫지 않겠습니까?
외모가 아니라 패스 말이야, 패스. 아무래도 대표팀 공격의 핵심인데다 벤투의 황태자라 불리고 있는 인범이가 그래도 좀 더 낫겠지?
뭐 그렇긴 하지만 몸싸움은 창훈이 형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패스를 하려거든 일단 상대와의 경합에서 이겨야 할 텐데.
인범이가 탈압박도 좀 되지 않나? 근데 창훈이는 또 득점력이 있는 편이고.
그럼 둘 다 쓰면 되지 뭐가 문제야?
두 명 모두를 쓰게 되면 수미엔 한 자리밖에 남지 않잖아. 그럼 결국 우영이 형 원볼란치로 가야 할 테고.
삼선에게 인터셉트를 기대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인범이와 창훈이를 모두 쓰면서 삼선도 탄탄하게 만들 방법이 없을까?
방법이 하나 있긴 한데 의조형이 희생을 좀 해주셔야.
뭔데 그래? 팀이 이길 수만 있다면 얼마든지 희생할 수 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해서 의조형을 빼는 겁니다. 지난 경기에선 의조형과 흥민이 형이 투톱으로 나오시고 저와 창훈이 형이 양 측면에서 뛰었죠. 때문에 중원엔 인범이와 우영이 형 둘이서 뛸 수밖에 없었고 당연히 빈 공간이 생겼던 거죠.
그래서 지금 의조를 빼고 4-3-3을 하자는 거지? 내가 원톱에 선 다음 너와 창훈이가 측면을 맡는 쓰리톱에 인범이가 이선에서 공격을 전개하고 준호와 우영이 형이 더블 볼란치를 한다면 지금으로선 그게 베스트겠는데?
아이 잠깐! 아무리 그래도 대한민국의 원톱이 날 빼는 건 좀 그렇지 않나? 흥민이 너도 원톱보단 측면이나 투톱이 편할 거 아니야?
글쎄, 지금 네가 하는 거로 봐서 내가 원톱에 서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한 경기 부진했다고 주전 스트라이커를 빼는 게 말이나 돼? 그런 거 말고 공격 자원 모두를 활용하면서 삼선의 더블 볼란치까지 가동! 그러면서 공격을 전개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그런 방법이 있었으면 벤투 감독님께서 이렇게까지 욕을 먹고 있겠습니까?
방법이 하나 있긴 합니다. 아니 강인아, 방법이 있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바로 창훈이 형과 인범이 형 모두를 빼는 겁니다. 쓰리톱엔 흥민, 의조, 희찬이 출격하고 3선엔 준호, 우영의 더블 볼란치, 그리고 2선엔 패스, 드리블, 탈압박은 물론 이제 속도와 몸싸움까지 장착한 저 이강인이 나가는 거죠.
하긴 강인이가 어째서 선발이 아닌지 전 국민이 궁금해하며 나 역시 궁금해 미칠 지경이다. 아이 감독님께서 왜 널 쓰지 않는 거지?
그야 대표팀의 플레이메이커는 이미 인범이가 차지했기 때문이죠.
아니 제가 인범이 형보다 못한 게 뭐가 있길래?
인범이는 장가를 갔고 넌 아직 솔로잖아.
아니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그러는 희찬이 형은 모태솔로 아니세요?
아무튼 개인 기량은 네가 좀 더 뛰어날 수 있어도 인범이 위주의 공격 패턴을 무려 4년 동안 준비해왔다. 이제 와서 사령관을 바꾸는 건 쉽지 않아.
그럼 인범이 형과 저를 동시에 쓰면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2선을 맡고 인범이 형이 중앙, 그리고 3선엔 준호 형이나 우영이 형 중 한 명을 내보낸다면 원 볼란치보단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겠지. 그치만 인범이나 너나 피지컬이 많이 부족한데 패스를 잘하는 선수가 둘이나 있다 해도 경합에서 이길 수 있어야 패스 시도라도 할 수 있지 않겠어?
강인이라면 경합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겁니다.
역시 민재 형이 뭘 좀 아시는군요.
무슨 근거로? 민재 너야 워낙에 괴물이니까 경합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지만 우리 작고 소중한 강인이에겐 첫 번째로 강인이는 탈압박에 능하다. 괴물 같은 수비들이 버티고 있는 라리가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는 건 수비를 벗겨내는 능력이 리그 정상급이기 때문이지.
뭐 솔직히 태클이 들어오는 게 뻔히 보이는데 안 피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요?
그걸 피할 수 있는 네가 더 이상한 거지. 흥민이 형이 알고도 못 막는 슈팅을 때리는 공격수이며 내가 알고도 공을 뺏길 수밖에 없는 수비수라면 강인이는 알고도 뺏을 수 없는 탈압박을 가진 미드필더다.
하긴 뭐 강인이 탈압박은 알아줘야지. 하도 빙글빙글 돌아가지고 난 무슨 탑블레이드인 줄 알았다니까.
두 번째로 강인이는 전진 드리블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마요르카의 경기를 보면 공격 상황에서 강인이를 제외한 모든 공격진들이 파이널 서드까지 올라가 있죠. 강인이한테 미안하지만 마요르카 경기까지 챙겨보진 못했는데 네가 나오는 나 혼자 산다는 10번도 넘게 봤으면서 대표팀 후배 경기는 챙겨보지 않았다고? 아이 앞으로 챙겨보면 될 거 아니야. 나도 엄연한 스포티비 구독자라고. 아무튼 강인이 혼자 하프라인부터 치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공격수들은 안심하고 깊숙이 침투해 있는 거지.
근데 그러다 뺏기기라도 하면 상대팀의 역습이 시작되는 거 아닌가?
탈압박 능력치 99짜리 선수의 공을 무슨 수로 뺏겠습니까? 이 선에서 강인이를 막는 방법은 파울로 끊는 것밖에 없습니다. 네가 무슨 강인이 변호사라도 돼? 너 그러다 손뽕이 이어 강뽕이라고 욕먹는다. 그만큼 잘하는 걸 어떡하겠나? 마지막으로 강인이가 탈한국급 재능이라 불릴 만큼 전진 패스가 뛰어난 거 알지? 인범이고 우영이 형이고 주구장창 나한테 백패스만 하고 있는 반면 강인이는 10번 중에 8번은 너희 공격수들에게 찔러줄 거다.
뿐만 아니라 속도와 몸싸움 역시 지난 시즌에 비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이제 단순히 패스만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고요.
아이 듣고 보니 강인이는 무조건 써야겠구먼. 도시락 새끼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대단한 선수를 어째서 안 쓰고 있던 거야?
16강에 올라가려면 강인이를 써야 한다는 걸 이제 감독님도 아셨을 거다. 아직 카메룬전이 남아있으니.
글쎄다, 우리 감독님 고집이 어느 정도 심해야 말이지. 내가 볼 땐 또 똑같은 라인업에 기껏해야 후반에 깔짝 내보내줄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최소 제 안티팬이시거나 16강에 가기 싫으신 거 아닐까요? 그러지 말고 선배들이 감독님께 잘 좀 말씀드려주세요. 아이 감독님께서는 제 경기도 챙겨보지 않으신 것 같다고요.
말을 해서 알아들을 양반이었으면 의조형이 아직까지 선발이겠냐?
아니 갑자기 왜 나한테 불똥이 튀는데?
아무튼 월드컵 전에도 경기가 있을 수 있지만 이번 평가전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경기만, 이번 카메룬 전에만 선발로 내보내주신다면 어째서 저 이강인이 마요르카의 주전이며 탈 한국급 패스마스터라 불리는지 똑똑히 보여드리겠습니다.